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아이고 이름이 길어가지고요, 줄여가지고 과방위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국민의 진당의 황보승희, 이 사람도 또 이름이 기네요. 이런 여성 의원이 펭수는 2019년에 EBS 연습생이 되어가지고 좀 커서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되겠다고 남극에서 황제 펭귄, 펭귄 중에서 제일 큰 게 황제 펭귄이죠. 키가 무려 2m 10cm라고 합니다. 그래서 EBS에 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기획사에서 이걸 만들었겠죠. 근데 그걸 이제 EBS와 계약을 맺고 이 캐릭터를 넘겨준 겁니다. EBS는 아마 뽀로로, 뽀통령이라고 하는 아주 인기 있는 캐릭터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펭귄이라고 합니다. 그건 또 작은 펭귄 같아요. 그거하고 이제 경쟁을 시켜보려고 아마 큰 펭귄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EBS가 사실 정부 예산만 받아먹지 맨날 적자가 나는 방송국인데, 이 펭수가 작년에 뭐 추석이나 이런 데 하는 아육대인가 거기에 나와가지고 관심이 집중되면서 엄청 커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꼰대 아재들을 좀 비웃는 컨셉으로 성공하기 시작하면서 아주 짧은 기간에 대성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펭수 캐릭터가 지금 유튜브에 구독자가 210만 명이 넘고, 그러니까 자이언트 팽이라고 EBS에서 방송을 하고 그 방송 내용을 또 쪼개서 유튜브로 올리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게 지금 수입이 말입니다. 엄청나게 EBS에 지금 기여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전체 수익이 100억이 넘었는데 광고 모델 협찬, 상품 판매, 라이센스 대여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많은 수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EBS가 이걸로 이제 돈을 많이 버니까 국민의 진당의 황보승희라는 의원이 캐릭터가 EBS에 도움이 됐다는데 캐릭터 저작권을 제대로 지급하는지 <laughs> 참 좀 웃깁니다. 그 안에 들어갖고 이 펭수 연기를 하는 연기자가 제대로 돈을 지급받는지, 그 다음에 휴식 없이 과도한 노동에 시달리는 게 아닌지, 이 세 가지를 알아본다고 불렀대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과방위에서 할 가장 큰 일이 뭐겠어요? 카카오 들어오라 해. 윤영찬의 그 문제를 짚어야죠. 또 네이버에서 추미애 아들의 이 레이아웃, 그러니까 네이버의 그 뉴스에 올리는 순서를 바꿔버린 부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짚어야 될 건데, 야당 의원이라는 자가 이 와중에 실제 실존하지 않는 가상의 캐릭터를 가지고 얼마를 벌어서 그 저작권이 어떤지, 안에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이 뭐 노동 조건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그리고 보수는 제대로 받는지 이런 걸 했다는 건요. 이거는 그야말로 이거를 불러가지고 지 이름을 한번 떠보겠다. 과거에 대전의 동물원에서 퓨마가 탈출했다가 총 맞아 죽었어요. 뭐 북한하고 무슨 이런 관계가 있는 날에 이 이슈가 빨리 확산되면 곤란하다고 총을 쏴 죽인 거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돌 때 국감장에 야당 의원이 아프리카 고양이를 들고 나왔죠. 철장에. 그래가지고 푸마라고 올려놓고 그랬고, 심지어 국감장에 어떤 사람은 뱀을 들고 나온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가끔씩 가을 국회를 할 때 그 사진 한 방이 찍혀서 기사가 나서 지 이름이 그 옆에 조그맣게 쓰여지기를 바라면서 희한한 국감 증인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이딴 짓을 하는 의원들은 꼭 기억해서 다음 선거에 떨어뜨려야 됩니다. 그래서 왜 이런 게 문제가 있는가 하면 엄청난 대우를 받고 있잖아요. 국회의원의 대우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제가 쭉 이야기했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대우를 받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국감기간에 유일하게 야당 의원이 정부를 1년에 한 번 불러가지고 조사하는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이라는 데는 이 정권의 언론장악, 방송장악, 미디어 장악, 포탈 장악 등을 다 컨트롤하는 그런 국회 상임위원회예요. 그럼 거기서 그 짧은 시간에 정말로 필요한 증인을 불러서 정치 권력이 포탈에 탄압을 하냐, SNS에 탄압을 하냐, 유튜브에서 탄압을 하냐, 이런 것들을 물어서 이 정권이 그런 걸 하지 못하도록 폭로해내고 국민에게 경각심을 알리고, 그리고 또 그 업체들에게도 조심하라는 경고가 되는 부분을 해야지. 이 펭수 불러냈다. 여당 의원이 할 일이 없어서, 여당은 원래 국감을 시간 때우고 야당 의원 하는 거 방해하는 게 여당의 목적이니까 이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야당 의원, 그것도 제1야당 의원의 초선이 이런 짓거리를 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세팅이 아주 잘못된 거다. 본인은요, 자기가 뭐 관심 끌라고 한 게 아니다. 참고인이니까 안 와도 된다 이래 말합니다. 그런데 펭수 캐릭터를 하는 사람은요, 그냥 프리랜서로서 시간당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계약을 맺어서 나가는 거고, 또 방송국과 계약이 내가 밖에 나가서 펭수 캐릭터를 하고 있는 실제 인물이다라는 걸 밝히지 않도록 했다는 거예요. 왜? 펭수라는 캐릭터 자체가 실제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캐릭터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서 움직이는 사람은 그 존재를 위해 철저하게 자기는 시선에서 멀어져야 되죠. 그런데 내가 펭수다 하고 펭수하면 어떻다, 덥다, 뭐 시간당 얼마 받는다 하면 펭수의 존재, 남극에서 EBS의 연습생으로 들어와 가지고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되기를 꿈꾸는 황제 펭귄이라는 동심을 깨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체 그 당사자 안에 들어가서 일하는 연기자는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돼 있다. 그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할리우드건 어디건 그렇게 처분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EBS가 돈을 많이 버는데 뭐 가혹한 계약을 할 거라고 별로 생각지는 않아요. 근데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세상에는 중요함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절박한 중요함. 야당 의원으로서 한번 지나가 버리면 끝인 국회 과방위에 거기에 야당 의원이 몇 명 있겠습니까? 많아봤자 4명 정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한 명 한 명당이 물어야 될 부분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 의원이, 이 여자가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런 장난을 치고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런 여자가 국회의원이 된 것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국회의원이 장난이나 치고 이런 걸 통해서 이름이나 알리며 자기는 관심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다지만 저는 정말로 정권에 대한 예민한 걸 묻게 되면 이 사람에 대해서 정권이 보복하거나 괴롭히거나 이런 부담을 느낄 거니까 나는 이번에 좀 재미도 있고 시간도 끌고 관심도 끌고 이렇게 하는 국감 질의를 해야 되겠다고 일찌감치 정권의 표적에서 벗어나는 이런 장난을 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디저트, 펭수 국회로 부른 황보승희 장난치냐?